직원을 십여 년간 상습 폭행하고 심리적으로 지배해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한 휴대폰 대리점 업주가 구속 기소됐습니다. 광주지검 목포지청은 전남 목포에서 대리점을 운영하던 사십 대 대표 A씨를 상습상해와 근로기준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A씨는 이천십육 년부터 지난해 말까지 직원 B씨를 열두 차례 폭행했고 임금과 퇴직금 약 일억 이천만 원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또 신체 포기 각서를 쓰게 하고 의약품 대리 수령과 음식 배달 같은 심부름도 수십 차례 강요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검찰은 A씨가 폭언과 폭력을 반복하며 B씨를 심리적으로 지배하는 이른바 가스라이팅을 해왔다고 판단했습니다. B씨는 장기간 통제와 압박 속에 심리적 인질 상태에 놓였고 결국 지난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검찰은 이번 사건을 강압적 통제와 경제적 착취가 결합된 중대 범죄로 보고 엄중히 처벌하겠다고 밝혔습니다.